가장 폭력적인 썰은 엄마한테고함지르고옷걸이에빤스걸려 자빠지면서 창팝 들고 울었다는 거임.
이 새끼 인생이 시트콤이야. 저게 사실이라고? 근데 집이지한테 짜달라고 해도 저렇게 못해. 이게 이렇게 집이 이렇게 있고 여기 이게 짐이에요. 이거 여기도 짐이고 여기도 짐이거든. <laughs> 여기 이게 막 예를 들어서 이게 부엌이랑 짐이 있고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좁아. 이게 사람이 가로로 못 다니고 세로로 다녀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가야 된다고. <laughs> 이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 구조를 얘기했는데 이 부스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제 샤워하고 막 씻고 이렇게 여기 나왔어. 근데 여기 갔는데 여기 이제 행거가 이렇게 있었단 말이야. 이게 여기 그 빨래 건조대가 이렇게 있잖아. 이게 있었거든. 하고 이 사이로 이제 지나가는데 엄마랑 얘기하는데 왜 그 너네도 그럴 때 있잖아. 부모님이랑 통화할 때 약간 그 엄마 아빠들 이상한 데서 고집 부리거나 약간 좀 그럴 때 있잖아. 약간 그런 문제로 좀 짜증이 나가지고 막 아 엄마 왜 하면서 막 엄마한테 엄청 지졌다. <laughs> 아 진짜 아 됐어요 끊어요 이러는데 이제 내가 여기를 지나고 있었거든. 이제 엄마한테 전화하고 엄마 끊어요 이랬는데 엄마 전화를 이제 끊자마자 이제 <laughs> 갑자기 뒤에서 뭐가 당기는 거야. 보니까 이게 여기 걸려가지고 <laughs> 봐봐, 엄마 전화를 끊었잖아. 근데 전화를 끊으면 틀던 동영상이 나오죠. 근데 틀던 동영상이 마침 끝난 거야. 마침 끝나면 자동 재생을 해놓으면 알고리즘이 자동으로 다음 영상을 재생을 하잖아. 엄마한테 이제 전화하고 끊어. 아 끊어요 이랬는데 팬티가 쭉 늘어나가지고 그 상태로 그이 자빠지면서 갑자기 폰에서
그러니까 유입들이 들어온 것도 전부 신창섭의 은혜라는 거임.
그 엄마한테 화냈는데 팬티가 늘어나고 자빠지고 바로 바리정 들으면서 아!
해보려고 하지마.